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증거면은 증거가 상당히 많은 편이다. 왜냐하면은 정치 자금이라는 것이 사실 이렇게 서로 모르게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주고받는 돈인데 이걸 돈을 사진까지 찍어갖고 돈을 이제 받을 당시에 문자 메시지까지 전후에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증거가 많은 편이라서. 안녕하세요, 이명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정치자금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럼 어떤 죄가 문제가 되는지랑 현직 국회의원도 구속이 혹시 될 수 있을까요?
네, 권성동 의원이 2025년 9월 16일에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관련해가지고 구속 전 피의자 심사를 받는 것인데요. 이거는 현역 의원이 특검에 의해서 이렇게 구속 관련된 심사를 받는 첫 번째 사례라고 해서 뉴스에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문제가 돼서 이렇게 현역 의원을 구속하냐 마냐까지 하고 있냐 하면요. 특검이 구속영장을 청구를 한 것은요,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1억 원의 정치자금을 받았다라는 혐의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특검에 따르면 권성동 의원은 2022년 1월 5일에 통일교 세계본부장인 윤모 씨하고 여의도의 어떤 식당에서 만나서 1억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금품의 대가는요, 통일교의 현안들을 정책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이었다고 하는데요. 특검은 실제로 윤석열 정부까지 이 돈이 들어가서 윤석열 정부가 통일교의 현안에 맞는 그런 행사들을 주최하고 개최를 했다, 이렇게까지 의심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요, 정치자금법 위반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현역 의원도 구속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치자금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영화에도 많이 나오는 말인 것 같은데요. 정치자금이라는 거는 정치를 위해서 필요한 돈을 이제 지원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정치자금법 제2조 1항에 보면요, 누구든지 이 법에 의하지 않고는 정치자금을 기부하거나 받을 수 없다라고 규정을 해서요, 정치자금법에 의해서 엄격하게 이제 자금을 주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은요, 국회의원이 후원회를 통하지 않고 정치자금을 받는 순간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고 그 이후에 돌려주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더 이상 이 죄의 성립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까지 판시를 해서요, 정치자금법 위반을 굉장히 중대하게 보고 있습니다. 특검팀에 따르면요, 통일교의 세계본부장인 윤 씨라는 사람이 있대요. 근데 그분이 권성동 의원한테 1억 원을 줬고, 윤석열 전 대통령님에게 이제 뭐 이런 걸 또 전달을 해서, 그래서 이제 당시 후보였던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이제 통일교 행사인 한반도 평화 서밋 여기에 참여를 하도록 하고, 당선 당시에 통일교의 정책을 이제 국가의 정책으로서 이렇게 좀 추진하도록 하는 그런 영향력을 행사를 했다, 이렇게 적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증거가 없느냐 하면은 특검팀은요, 구속영장 청구서에 이미 어떤 증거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렇게 나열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일 오전에 찍은 1억 원의 현금 사진, 그리고 윤 씨의 진술, 그리고 윤 씨의 다이어리 내용, 그리고 윤 씨가 권 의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또 다른 동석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이런 것들을 이미 증거로 제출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증거면은 증거가 상당히 많은 편이다. 왜냐하면은 정치 자금이라는 것이 사실 이렇게 서로 모르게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주고받는 돈인데, 이걸 돈을 사진까지 찍어놨고 돈을 이제 받을 당시에 문자 메시지까지 전후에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증거가 많은 편이라서 앞으로 추가적인 수사가 필요하기는 하겠지만 이미 좀 어느 정도는 소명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요, 국회의원은 특권이 있잖아요, 특권. 그 특권 중에 되게 큰 것 중에 하나가 불체포 특권, 체포를 당하지 않는 특권입니다. 이것은 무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헌법상 권리인데요. 헌법 제44조 1항은요, 국회의원은 현행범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기 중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국회의원의 직무 수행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인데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권성동 의원님이 갑자기 구속이 되셔요. 그러면은 그 지역구의 주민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지역구를 대변해줄 국회의원 하나를 갑자기 잃어버리는 거예요. 물론 보궐선거를 할 수 있겠지만 보궐선거를 할 때까지는 공석으로 남겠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체포 또는 구금을 하지 않는데요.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는 이미 체포 동의안이 국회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구속 전 이제 피의자 심사 등을 하고 구속까지 지금 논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법원은 구속의 필요성과 범죄행위의 상당성, 반면에 이제 이 국회의원으로서 이분이 권성동 의원님이 뭐 하셔야 될 일들, 이런 직무 수행을 보장해야 된다. 직무 수행하면서도 사실 재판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속을 해야겠다, 혹은 구속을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에서도요, 우리 법원은 불법 정치자금 수수가 얼마나 중대한지, 그리고 또 범행 동기나 경위 같은 것은 어떠한지, 그리고 이 사건이 가져올 사회적 영향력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구속 여부를 판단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비슷한 사건 한번 볼게요. 2004년에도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국회의원을 하셨던 분이라고 해요. 그런데 피고인이 그동안 국가에 헌신해왔다고 보이는 점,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점, 불법 정치자금은 전액 추징하게 되는 점 등을 고려해서 당시에는 징역 1년에 한 집행유예 2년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현재 진행되는 권성동 의원의 구속 여부는요, 1억 원 정치자금 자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증거가 확보가 됐는데, 예를 들어서 권성동 의원이 추가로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어 보인다고 하면요, 구속이 될 가능성이 더 클 것 같고요. 이미 어느 정도 소명이 되었기 때문에 재판으로 가서 유죄 여부를 결정하면 될 것 같다고 하면은 구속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입니다. 그런데 현역 의원에 대해서 체포동의안이 그렇게 쉽게 가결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속의 가능성도 좀 상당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뇌물 및 정치자금법 위반 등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형사 절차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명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